안녕하세요. 저는 윙키 공주라고 해요. 도도하고 귀티가 나서 집사들이 공주라고 불러요. 저는 브리티시 숏헤어라는 종으로 영국 귀족 출신이랍니다. 저는 2022년 4월 29일에 태어났어요. 그리고 그해 7월 13일에 입양되었답니다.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좋은 곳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. 제 성격을 MBTI로 말하면 ISTJ라고 할 수 있죠. 요즘 MBTI를 다들 묻더라고요. 저는 혼자 조용히 지내는 걸 좋아해요. 혼자 쉬고, 혼자 밥 먹고, 혼자 일광욕하고 등등을요. 창밖을 바라보면서 주변을 살피고 사람들 구경하는 걸 좋아해요. 집사가 머리를 쓰다듬어 줄 때는 너무 좋지만 안기는 것은 싫답니다. 그리고 저는 일상 루틴이 있어요.
윙키.
아침 5시쯤 일어나 집사를 깨우고 집사가 돌아오면 마중을 나오고 바로 화장실을 가요. 11시쯤 되면 집사랑 노는 일정이 있어요. 저도 다 계획이 있답니다. 아, 너무 말이 길었네요. 다음 시간에는 장난꾸러기 둘째 잼민이 몽글이를 소개할게요. 다음에 볼게요.